오늘의 이야기는 조선 최대의 대기근, 부모가 자식을 잡아먹을 정도의 재앙이었던 경신대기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경신대기근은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이라는 양난을 거치며 피폐해진 조선을 덮쳤죠. 조선 아니 한국 역사상 최악의 대기근이자 조선 후기 쇠퇴의 시작을 상징하는 사건이기도 합니다. 경신대기근은 경술년과 신해년 2년 사이에 걸쳐 일어났기 때문에 앞글자를 따서 경신대기근이라 부르죠. 1670년부터 71년까지 단 2년 사이에 1200만 조선 인구 중 15만에서 최대 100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평민은 물론 양반과 지배층까지도 죽어나갈 정도였죠. 조선왕조 실록에서도 참혹한 죽음이 임진년의 병화보다도 더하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임진왜란 때가 더 살만했다는 말이죠. 사실 경신대기근과 같은 대기근은 조선에서만 나타났던 것은 아닙니다. 1600년대 중엽부터 이미 전 세계에서 이상한 징조들이 나타나고 있었죠. 가장 대표적인 것이 세계의 평균 기온이 1도 이상 내려간 것입니다. 영국의 템스강은 얼어붙고 에티오피아에서는 1년 동안 눈이 녹지 않았죠. 중국에서는 이상 저온으로 남부의 감귤농장 농사를 망치는 것은 물론 종자까지도 끊길 정도였습니다. 대기근은 전 세계에 나타났습니다. 비슷한 시기 인도에서는 데칸 대기근으로 700만 명 이상이 사망할 정도였죠. 일본도 카네이 대기근으로 인해 10만에서 30만 명에 달하는 사람이 사망했습니다. 유럽이나 아메리카도 상황은 마찬가지였죠. 아메리카의 원주민인 인디언들이 얼어 죽는 일들이 발생하고 유럽도 이상기후와 기근으로 큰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마녀사냥은 극에 달했고 각종 반란과 전쟁이 발생했죠. 영국의 역사학자 에릭 홉스봄은 이 시기를 17세기 위기론이라 불렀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갈등과 충돌, 시민들이 느끼는 불안정과 인구 감소로 많은 국가들이 기존의 정치체제가 붕괴되는 결과를 낳았죠. 그래서 홉스봄은 17세기를 위기였지만 변화했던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시기로 보았습니다. 실제로 영국은 청교도 혁명으로 왕정이 붕괴하고 서양은 최초의 국제전쟁 30년 전쟁이 발발했으며 중국도 명나라에서 청나라로 교체되었죠. 많은 역사학자와 기후학자들은 이런 일이 일어난 이유를 소빙하기가 원인이라고 설명합니다. 소빙하기란 지구의 기온이 2에서 3도 정도 내려가는 시기를 뜻하는 말이죠. 소빙하기가 되면 농업은 물론 어류의 움직임까지 달라집니다. 그런데 사실 소빙하기는 정착한 이론이라기보다는 확률 높은 가설이죠. 원인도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태양활동의 후퇴라고 보는 게 일반적이나 화산활동 같은 자연재해가 원인이라는 말도 있죠. 한반도도 소빙하기라고 부르는 이 시기, 지옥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1650년부터 삼척 앞바다까지 얼어붙고 남서부 지역에 폭설이 내리는 등 계속 이상기후가 나타나다가 현종 제11년인 1670년부터 본격적으로 이상 징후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죠. 1월부터 이상 천체 현상이 관측되고 햇무리와 달무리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예로부터 하늘에서 나타난 이상 변화는 불길한 징조라 여겼기에 불안이 가중된 상태였고 거기다 유성들이 떨어지면서 발생한 먼지들로 인해 해가 보이지 않는 어두컴컴한 날들이 지속되었죠.
해가 정상적으로 보이지 않는 상황이 지속되면서 평년보다 기온도 떨어졌습니다. 같은 시기 호남과 영남, 충청 지방에서는 각종 지진도 연달아서 일어났죠. 게다가 떨어진 기온에 전염병이 돌고 봄이 되면서 해충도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2월에 들어서는 극심한 가뭄이 발생했죠. 우박이 떨어지는가 하면 서리와 냉해도 끊임없이 내렸습니다. 농부들은 파종을 제대로 하지 못했죠. 특히 4월, 5월 들어서 우박과 서리 현상은 점차 심해졌습니다. 지금 기준으로도 정상적인 날씨가 아니었죠. 당시 평안도에서는 우박 크기가 비둘기알 크기에 달했고 우박에 4살 아이가 맞아 죽었다는 기록과 함께 많은 가축도 우박에 맞아 폐사했다는 기록이 실록에 남아있습니다. 조정에서는 8차례나 기우제를 지냈지만 극심한 가뭄은 6월까지 지속되었죠. 그러다 7월부터 그렇게 기다리던 비가 내리기 시작했는데 예년과는 다른 차원의 장마와 폭우였습니다. 평소에는 남부 지역만 강타했던 태풍도 6차례 강하게 전국을 강타했죠. 폭우는 6월부터 7월까지 계속되어 전국에 난리가 나고 기온도 엄청나게 떨어지면서 함경도 쪽에는 7월에 눈이 내리기도 했습니다. 조정에서는 연초와는 반대로 비가 그치기를 바라는 영제를 지냈지만 아무런 효과가 없었죠. 제주도에서는 폭우와 태풍으로 인한 해일로 특히 피해가 막심했습니다. 섬에 남아있는 농작물이 없을 정도였죠. 이 시기 제주도의 인구는 4만 7천 명에서 절반인 2만 7천여 명 수준으로 감소했습니다. 본토에서도 폭우로 인해 제대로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상황에서 구제역 등 각종 전염병이 창궐했고 병충해도 극심을 부려 남아있는 곡식들도 씨가 말랐죠. 당시 11월까지 황해도에서만 구제역으로 22,165마리의 소가 폐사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경기도에서도 4,000마리의 소가 구제역으로 죽었죠. 백성들은 살기 위해 자기가 살던 곳을 버리고 먹을 것을 찾아 떠돌아다니기 시작했는데 함경도 쪽 백성들이 만주 지역으로 넘어가 도토리를 채취해 청나라와의 외교 문제로까지 번지기도 했습니다. 그해 겨울은 다른 해보다 유난히 추웠고 제주도에서는 열매를 주우러 한라산에 올라간 91명이 3m에 달하는 폭설에 갇혀서 모두 얼어 죽은 채로 발견되었죠. 유민들이 추위에 견디지 못해 남의 옷을 빼앗거나 시신의 옷을 뺏어 입었다는 기록이 전국에서 나타날 정도였습니다. 물론 조정에서 가만히 지켜보고 있던 것만은 아닙니다. 금지되었던 소의 도축을 허용했고 한성의 진율소도 열었죠. 이때 한성의 전염병이 돌면서 현종의 다섯 번째 누이인 숙경공주까지 역병으로 죽자 현종은 세자와 왕대비 그리고 중전까지 모두 창덕궁에서 경덕궁으로 이동시켰습니다. 백성들은 땅에 파묻은 소를 꺼내 먹다가 죽거나 진율소에서 받은 곡식을 급하게 먹다 죽는 등 처참함의 연속이었죠. 전국의 구율소 단위로 아사자 수를 파악했는데 그 수가 10만이 넘었습니다. 구율소 밖에서 죽은 백성들까지 합하면 헤아릴 수 없을 정도죠. 다음 해에도 이상 기온은 지속되었습니다. 기근도 계속되었죠. 관리들이 전염병과 기근으로 죽거나 마을을 떠나면서 지방의 관청은 텅텅 비어버렸습니다. 인구 밀도가 높은 한성에서도 많은 관리들이 사직서를 내고 한성을 탈출했죠.
처음에는 조정에서 사직서를 받아주지 않았지만 양반들이 전염병을 피해 전염병에 걸리지 않은 평민의 집을 빼앗는 사건이 발생하자 마지못해 허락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역참제도도 붕괴되어 평양에서 한성까지 하루면 충분했던 공문서 전달이 일주일이 넘게 걸렸죠. 워낙 상황이 처참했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경악할 만큼의 패륜 사건들이 넘쳐났습니다. 현종실록에서는 부모가 굶주림에 견디다 못해 아이들을 데리고 떠났지만 입을 줄이기 위해 강물에 던져버렸다는 기록이 나오며 나무에 자식을 묶어두고 부모만 떠난 사례도 있죠. 현종계수실록에서도 어머니를 업고 구걸하던 아들이 어느 순간 어머니를 길가에 버리고 가버렸는데 어머니는 길가에 앉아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렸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충청도에서는 어머니가 5살 난 딸과 3살 된 아들이 기아로 죽자 자식들을 삶아서 먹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당시 엄격한 유교사회였던 조선을 생각한다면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지만 경신대기근 기간 동안은 민간에서 끔찍한 사건들이 흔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크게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고 하죠. 조선의 조정에서는 하늘에 제사를 올리고 전쟁도 멈추었지만 신하들은 명분에 집착해 정작 필요한 정책들을 펼치지 않았습니다. 현종이 직접 청나라에서 쌀을 수입하자는 이야기를 꺼냈지만 신하들은 오랑캐에게 구걸하는 것은 국가의 위신을 저버리는 행위라며 반대했죠. 물론 당시 중국도 똑같이 기아에 허덕이던 상황이라 쌀을 수입하지 못할 가능성이 컸기는 했지만요. 청나라에 보내는 돈도 상황이 힘든 만큼 적게 보내자고 했지만 청나라의 정치적인 보복이 두려워 그대로 보냈습니다. 정치적인 혼란도 계속되어 기근 3년 뒤에는 서인과 남인이 충돌하는 2차 예송논쟁도 일어났죠. 그래도 진율소를 폐쇄하고 고향으로 돌려보낼 때 고향에 도착할 때까지 먹을 것을 지원해주기는 했다는 기록이 있는 것으로 보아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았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재앙의 크기에 비해서는 너무 무력한 정부였습니다. 대기근은 17세기에도 이어져 1695년에는 을병대기근이 발생하며 희생자가 141만이나 나왔고 1699년에도 대기근이 발생해 25만이 추가로 사망하였죠. 물론 이때는 과거를 교훈 삼아 청나라에서 쌀을 수입하자는 건의를 받아들여서 3만 석을 사왔습니다. 하지만 이미 경신대기근을 겪은 뒤라 왕조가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참혹했죠. 실제로 대기근을 겪은 후 지배체제에 대한 불만도 많이 생겼습니다. 장길산을 필두로 도적들도 많이 활동했고요. 이에 조선 조정은 호패법을 강화하고 다섯 가구를 묶어서 관리하는 오가작 통제를 실시하면서 유민들을 통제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많은 변화가 생겼죠. 노비로 운영되는 농장이 붕괴하면서 양반들의 경제력이 쇠퇴해 양반의 몰락이 가속되었고 노비제도도 해체되기 시작했습니다. 유학자들도 과학기술과 실용적인 것을 추구하기 시작해서 18세기 실학이 발전하는 계기가 되었죠. 북방 지역에서 쓰던 온돌이 전국으로 보급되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조선 전기까지는 2층 한옥이 존재했지만 온돌을 설치하면서 2층 한옥도 완전히 사라지게 되죠. 대기근의 후유증은 18세기에도 지속되었습니다. 영조와 정조 시기를 거치며 중흥의 시기도 있었으나 끝내 조선의 몰락은 막지 못했죠. 부모가 자식을 잡아먹은 조선 최대의 대기근, 경신대기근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